주아야, 주원이랑 좀 놀아줘.
주원아, 누나랑 놀자.
주아야, 주원아, 할아버지 오셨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그래. 주아야, 남동생은 어딨니?
주원이 지금 엄마 따라다녀요.
아버지. 뭐 이런 걸 다 사오셨어요. 그 요즘 과일값도 만만치 않을 텐데. 오시는 데 불편한 거 없으셨어요?
손주 보러 오는데 불편하다니. 얼른 보고 싶어서 다리가 아픈지도 모르고 왔어. 그런데 우리 손주 어딨나? 할아버지가 과일 사왔다. 주원아! 아이고, 예쁜 것. 한번 안아보자, 우리 주원이. 안아보자, 우리 집 손주. 오, 1년 새에 많이 컸네. 밥 잘 먹었구나. 이제 조금만 더 크면은 안아보기도 힘들겠다. 오늘 우리 주원이 생일 파티 간단히 하고 다음 주에 우리 장손주 돌잔치 크게 하자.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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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벌써 사람 얼굴을 가려? 요놈 똑쟁이일세.
아우, 아버지 무리하신다. 저 주세요, 주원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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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아, 벌써 낯을 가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후후.
전화 후.
오. 오.
생일 축하해.
와. 주원이 생일 축하해. 자자자. 아이고, 잘 먹는구나, 내 손주. 잘 먹어. 어이구.
할아버지, 참이 맛있어요.
그래? 주원이 생일이라 사왔지.
근데 제 첫 번째 생일 때는 뭐 사오셨어요?
글쎄다. 네가 지금 몇 살이지?
저 7살이에요.
벌써 그렇게 나이를 먹었어? 아휴, 할아버지는 어제 일도 잘 기억이 나질 않아. 아, 엄마한테 물어보렴.
네.
옳지, 옳지. 잘 먹는다, 우리 장손. 어? 아가, 기저귀 갈아줘야 되겠다.
네. 전화.
자자자.
기저귀 갈자. 아이고.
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우리 장손. 아이고.
엄마, 근데 할아버지가 제 첫 번째 생일날 뭐 사오셨어요?
글쎄, 뭐였더라? 아빠한테 가서 물어볼래?
네. 아빠, 아빠.
응? 왜 그래?
나 첫 번째 생일날 기억나요?
응, 기억나지. 우리 딸 생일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다 기억나지.
그럼 제 첫 번째 생일 때 할아버지가 과일 선물 사오셨어요?
그땐 할머니가 살아계실 때라서 할머니랑 같이 오셔서 우리 주아 입술 닮은 체리 사오셨지.
내가 그래서 체리를 좋아하나? 근데 나 할머니 계셨어요? 할머니 기억이 안 나요.
응, 주아 할머니 계셨지. 주아 한생 생일 얼마 안 지나서 돌아가셨어.
아, 그렇구나. 아빠 슬펐겠다.
주아야, 위로해줘서 고마워. 근데 아빠 지금 설거지 해야 돼서 주아한테 물 튀겠다. 할아버지랑 가서 이야기 나누고 있어.
네? 할아버지!
좋았구나.
할아버지
응? 체했다고?
아니요, 체리요.
체리 먹고 싶니?
제 첫 번째 생일날 체리 사오셨다고요.
어? 맞다! 체리! 그때 할머니가 체리 사가자고 해서 체리 사왔지. 기억이 나니?
아니요, 아빠한테 여쭤봤어요.
그래? 아휴.
근데 할머니는 어떤 분이셨어요?
내 할머니와 나도 이렇게 손이 매끄러울 때 만났는데 말이다. 내 할머니 얼굴도 마음도 참 고운 분이셨지. 아, 그런 사람 어디 없어.
아, 그렇구나.
내 아버지 위로는 고모들밖에 없잖니. 그 시절에 너네 할머니 구박을 참 많이 받았지.
고모들 저한테 용돈도 주시고 친절하신데요, 왜요?
성씨를 물려줄 아들이 귀하지. 어차피 결혼하면 나가 살 딸은 남이라 여겼거든.
그럼 딸은 안 귀해요?
옛날에 말이다.
주원아, 할아버지 조심히 들어가세요 해야지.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오냐? 오래간만에 내 예쁜 손주 손녀 보니 참 좋았다. 또 오마. 응?
나 여기까지 바래다 드리고 올게.
응. 그래. 안녕.
응.
엄마, 근데 딸은 안 귀한 거예요?
누가 그러니?
할아버지가 옛날에는 그랬다고.
옛날에는 가치관이 잘못됐던 거고 전혀 그렇지 않아. 우리 딸이 얼마나 소중한데. 엄마는 딸이든 아들이든 둘 다 소중해. 엄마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런걸?
정말이에요?
그럼 옛날이든 지금이든 변함없이 모두 귀한 사람들이야.
그런데 왜 할아버지는 주원이만 이뻐하는 것 같지?
아닌데, 할아버지 주아 태어났을 때 무지 기뻐하셨는걸? 귀한 우리 손녀, 귀한 우리 손녀 하면서 집에 오실 때부터 떠나실 때까지 오랫동안 안아주셨어. 할머니랑 같이.
나도 할머니 궁금하다.
주아 태어나고 나서 할아버지가 주아 볼 때마다 할머니 이목구비 쏙 빼닮았다고 얼마나 좋아하셨는데.
할머니랑 저랑 비슷해요?
응, 할머니도 주아처럼 둥근 코, 둥근 눈, 둥근 얼굴형 가지고 계셨거든. 그리고 할머니가 얼마나 똑똑하셨는데.
할머니 의사셨어요?
의사만 똑똑한가? 할머니가 시장에서 과일 장사를 하셨는데 할머니가 과일을 너무 잘 파셔서 대박이 난 거야. 그래서 그걸로 가게도 내고 고모들이랑 아빠 학교도 보내시고 주아 어렸을 때 애기 옷도 사주시고.
할머니가 과일 가게를 하셔서 생일 선물이 체리였나?
아, 맞다. 우리 주아 첫돌 때 할머니 할아버지가 체리 사오셨지?
네, 아빠가 말씀해 주셨어요.
주아 할머니 지금 살아계셨다면 우리 주아 정말 예뻐하셨을 텐데.
저도 할머니 보고 싶어요. 제가 과일도 이쁘게 깎아드리고 싶어요.
그래. 아, 맞다. 할머니가 참외 참 좋아하셨는데 참외 깎아드리면 되겠다. <laughs>
할아버지가 오늘 참외를 사오신 이유가 할머니가 제일 좋아했던 과일이어서 그런 거였을까? 내가 제일 좋아하던 과일이 체리인 것도 할머니 할아버지 덕분인 것 같다. 주원이는 자라서 무슨 과일을 좋아하게 될까? 주원이가 좀 더 자라서 말을 할 수 있을 때 주원이랑 같이 참외를 먹게 된다면 주원이의 첫 생일 때 할아버지가 참외를 사오신 이야기를 해줘야겠다. 그때는 내가 참외를 깎아줘야겠다. 그런데 갑자기 체리가 먹고 싶어졌다. 사러 나가볼까? 동글동글 맛있는 체리, 체리 먹고 싶다. 체리 찾으러 마트에 갑시다. 체리야 기다려.
아가, 뭐 찾니?
체리 찾고 있어요.
심부름 왔니?
아니요.
여기는 채소 파는 곳이야. 체리 찾으려면 과일 코너로 가야 된다니까. <laughs> 그래, 함부로 낯선 사람 따라가면 안 되지. 그나저나 체리 닮은 꼬마 아가씨네.
감사합니다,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뭐냐, 집 가는 길 잘 찾아서 조심해서 가거라.
네. 다른 친구들처럼 할머니가 계시면 어떨까 생각해봤는데 오늘 처음으로 할머니가 계신 듯한 기분이 들었다. 이거 내가 어제 산 체리다?
우와, 맛있겠다. 나도 먹어도 돼?
이거 같이 먹으려고 가져온 거야. 근데 너 할머니 계셔?
응. 그런데 엄청 멀리 사셔. 할머니 보려면 비행기 타러 가야 된다.
너네 할머니 외국인이야?
아니, 귤이 엄청 많은 곳인데 할아버지처럼 생긴 돌도 있고.
제주도? 제주도 맞지? 나 거기 어렸을 때 엄마랑 아빠랑 가본 적 있어. 이따시만한 말도 보고.
맞아, 제주도. 근데 너무 멀어서 가끔 봐. 할머니는 서울까지 못 오시거든.
보고 싶을 땐 어떻게 해?
아빠 핸드폰으로 영상통화해.
좋겠다. 나도 할머니 보고 싶은데.
할머니 어디 사시는데? 너네 할머니도 제주도 살아서 자주 못 봐?
아니, 우리 할머니는 하늘나라 계셔.
슬펐어?
아니, 한 살 때라 기억이 안 나.
사진은?
나는 직접 보고 싶어. 목소리도 듣고 싶고. 같이 손잡고 과일 사러 가고 싶어.
나중에 우리 할머니 집 같이 놀러 갈까? 같이 귤도 따고.
그럴까? 나 근데 이거 어제 모르는 할머니가 사는 거 도와주셨다?
우리 이거 체리씨 모아서 여기에 심을까?
그럴까?
무럭무럭 자라라.
열매야 맺히거라. 예쁘게 깎아서 엄마랑 아빠, 주원이랑 나눠 먹고 싶은데 어쩌지? 이제 어떻게 자르지? 아니야, 아니야. 엄마한테 혼낼지도 몰라. 그리고 저건 너무 위험해. 근데 내가 예쁘게 잘 깎아서 접시에 두면 엄마 아빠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주아야! 위험하게 뭐 하는 거야?
엄마랑 아빠랑 주원이 참외 깎아주고 싶어서요.
엄마한테 말하지 그랬어. 주아가 하면 아직 위험해.
엄마도 예쁘게 잘 깎으니까 나도 그렇게 깎고 싶었어.
주아 마음은 착한데 그러다 만약에 다치기라도 하면 엄마가 속상해. 그러니까 주아가 좀 더 커서 언니가 되면 그때 엄마가 알려줄게.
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아니야.
맛있네.
참외 맛있다. 할아버지가 사오셔서 더 그런가?
할아버지가 과일에는 일가견이 있지.
당신도 과일 잘 고르잖아. 수박도 항상 잘 고르고.
그치. 전에 엄마가 주아 뱃속에 품고 있을 때 과일 엄청 좋아했다?
그치. 내가 밤에도 과일 먹고 싶어 해서 당신이 과일 사러 뛰쳐나갔잖아.
우와, 아빠 짱이다.
엄마가 먹고 싶어 하는 건 엄마 뱃속에 있는 주아가 먹고 싶다는 말인데 당연히 아빠가 달려가서 사와야지.
지금도 그렇게 좀 해봐.
아빠, 저 지금 치킨 먹고 싶어요.
자야 되잖아. 어? 내일 먹자, 내일. 알았지? 내일 먹는 거야?
지금 먹자.
오늘은 이번 드라마의 오디션 볼 대사를 같이 읽어볼 거예요. 그 전에 그 대사에 대한 상황 설명을 여러분들께 먼저 설명해 줄게요. 아저씨, 제 아빠가 돼주면 안 돼요? 만약 아빠가 돼주시면
예슬아, 이따 옥상 가서 체리 열렸나 보러 가자.
안 돼, 곧 오디션이잖아. 다 연습해야 돼.
나 혼자 옥상 갈 거야. 열렸어도 너 안 줘.
알겠어, 간다, 가.
수업 시간에 속닥속닥하는 친구들, 선생님은 작은 소리도 다 들려요.
너네 둘이 무슨 얘기했어?
이따 옥상 가자. 보여줄 거 있어.
어디야, 어디 있어, 체리?
어? 여기에다가 심어놨는데? 왜 아무것도 없지?
우리가 물을 안 줘서 아직 안 자랐나 봐.
얘들아, 이젠 내가 목이 마르다.
네?
너도 내가 물 줄게.
아, 힘들어라. 아이고. 아, 힘들어라.
주아, 왜 이렇게 땀범벅이야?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술래잡기 했어요.
밥 먹기 전에 얼른 샤워부터 해야겠다.
네, 씻고 올게요.
가방부터 방에 둬야겠지?
네, 알겠습니다.
주아 오늘 다른 젓가락으로 밥 먹어볼래?
그래 볼까요?
처음엔 어려울 수도 있어.
답답해요.
그럼 원래 쓰던 젓가락 줄까?
아니에요. 이제 곧 초등학교 올라가니까.
오, 잘하네. 실력이 쑥쑥 늘 거야.
씨앗처럼요?
그럼 씨앗처럼.
아이고, 아이고, 응, 응.
나도 저렇게 엄마 아빠가 밥 먹여줬을 때가 있었겠지?
잘
주원이가 7살이 되면 주원이도 이 젓가락 연습하게 될 거야. 내가 젓가락질 잘하는 법을 알려줘야겠다. 그때가 되면 나도 초등학교 6학년이니까 젓가락질 정말 잘할 거야. 쑥쑥 잘하니까. 그때가 되면 체리나무도 얼마나 커있을까?
너 내 인형한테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다 잘한다고 해줬는데.
주아야.
여보, 주원이 열이 너무 심한데?
주원이 무조건 아니단 말이야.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